네, 안녕하세요. 숙명여대 입시 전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숙명여자대학교는 산디, 공디, 환경디자인, 그 다음에 시각영상 이렇게 과가 있고요. 수시, 정시 둘 다 있습니다. 수시 전형은 다단계 전형을 시행합니다. 1단계에서 학생부 100%, 배수, 정원의 10배수예요. 그러니까 산디과 같은 경우는 110명이 실기 100으로 실기를 치릅니다. 2단계에서. 이 학생부 컷오프 기준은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학생부는 전 과목 다 보는 게 아니고 국어, 영어, 사회, 한국사 이렇게 보고요. 최저학력 기준은 없습니다. 그럼 정시는 어떻게 치르느냐? 정시는 수시보다는 조금 정원이 많습니다. 16명, 28명, 15명, 23명 이렇게 치르고요. 좀 단순합니다. 수능 60% 그리고 실기 40% 이렇게 합산해서 합격자를 냅니다. 이런 거를 우리가 일괄합산 전형이라고 말합니다. 반영 과목은 국어, 영어, 탐구. 탐구는 두 과목, 두 과목의 평균으로 30% 반영해서 치르게 됩니다. 정시 100분위 성적이 100분위가 한 85점 정도, 85점 정도 이상은 돼야 합격할 확률이 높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수능이 60% 들어가기 때문입니다. 수능 60%는 많이 들어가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수시, 정시 할 것 없이 기초 디자인을 치르는데 5시간 3절 시험입니다. 우리가 참고해야 될 거는 숙명여대 기초 디자인은 일반 기초 디자인과는 조금 다릅니다. 어떻게 다르냐? 우리가 익숙하게 알고 있는 기초 디자인은 정물이 나오죠. 정물로 공간감을 표현하시오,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, 때는 정물과 주제어가 나옵니다. 주제어. 주제어라 함은 작용과 반작용, 가벼움, 무거움, 차가움, 뭐 이런 추상언어들이 같이 나와서, 예를 들어 저울을 가지고 차가움을 표현하시오, 차가움, 뭐 그런 거죠. <laughs> 정시에서 수능 영어 영역이, 이제 영어는 아시다시피 절대평가잖아요. 가산점 제도를 실시하는데 1등급은 100점을 다 받고 2등급은 98, 3등급은 94점입니다. 4등급부터 감점이 좀 많이 되는데 4등급까지는 그래도 유효하다고 볼 수 있고요. 5등급부터는 많이 떨어져 나갑니다. 성적이 10점씩. 그래서 때 정시 지원은 영어 3등급까지가 좀 좋다, 4등급까지도 지원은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아까 설명드렸던 대로 예전 자료긴 한데요. 올해도 작년에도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고 예상합니다. 숙명여대 수시의 1단계 컷오프 점수가 내신 몇 등급 정도이냐를 보자면, 숙명여대 수시 1단계 컷오프 점수, 시각영상 디자인과는 2점대 초반, 산디과 2점대 중반, 환경디자인과 2점대 중반, 공예과가 2점대 후반까지. 그러니까 때는 내신이 1단계가 2등급대에 있어야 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본인이 내신이 2등급대거나 정시에서 수능 모의고사 점수가 80점대 중반 이상이다 하는 친구들은 숙명여대가 매우 좋은 선택지가 될 거라고 예상합니다. 감사합니다.